안녕하세요. 토방이시우입니다. 앞선 광주FC와 대전시티즌의 맞대결에 이어서 이번에는 FC서울과 포항스틸러스의 맞대결을 분석해보겠습니다. 이 경기도 마찬가지로 양팀 모두 충분한 휴식을 가졌기에 보다 합리적이고 메리트 있는 선택지까지 도달해볼 만한 가치가 있다고 느껴졌는데요. 구독자분들께서는 꼭 분석방에 오셔서 경기 직전까지 최종적인 검토를 마친 후에 제공되는 선택지를 받아보시는 것을 권장드리면서 양팀의 지난 라운드부터 살펴보며 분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홈팀 FC서울입니다. 서울은 최근에 두 경기에서 1무 1패를 기록하며 부진한 상황입니다. 그 이전 7대2로 대승을 거두었던 수원FC와의 경기까지 합쳐서 보았을 때 꽤나 흥미로운 요소를 찾아볼 수 있었는데요. 공격적인 수원FC를 상대로는 대량 득점까지 성공했지만 선수비 후역습 성향의 인천과 강원에게는 1무 1패를 기록했다는 점인데요. 안익수 감독이 시즌 초반과는 다르게 꽤 라인을 올리고 적극적인 운영을 시작했는데요. 이러한 운영으로 인해 역습에 강한 팀을 상대로는 꽤 약한 모습을 보이기 시작한 서울입니다. 사실 이러한 문제는 지난 시즌에도 꾸준하게 지적되었던 문제점인데요. 포항이 서울에게 최근에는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김기동 감독의 전술적인 역량을 감안한다면 서울이 역습에 고전할 가능성은 열어두는 것이 좋을 것으로 보였으며 나상호와 같은 측면 자원에 대한 의존도가 너무 높다 보니 생각보다 단조로운 전술로 인해서 어쩌면 서울이 어려운 경기를 치를 가능성까지도 염두했습니다. 게다가 나상호는 지난 경기에서 페널티킥을 실축하며 자신감을 잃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서울입니다. 다음은 원정팀 포항스틸러스입니다. 포항은 제주와 전북이라는 까다로운 전력을 모두 잡아내면서 연승을 기록 중인데요. 1위인 울산과의 승점 차이는 큰 편이지만 3위 서울과의 승점 차이를 10점으로 벌리는 데 성공한다면 무난하게 ACL에 진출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상태입니다. 현재 포항의 강점이라면 무엇보다 교체 전술로 말미암은 뒷심이라 볼 수 있는데요. 물론 최근에는 전반전부터 득점을 기록하는 등 득점력 자체가 많이 올라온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포항의 경우 빠른 공수전환을 바탕으로 정리가 덜 된 수비를 공략하는 기동력과 측면에서의 공략이 핵심이라 볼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서울의 역습 제어의 문제점을 고려한다면 최근 좌측 공격을 이끌고 있는 완델손이 공격에서의 방향타가 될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며 최근 서울에게 꽤 약한 모습을 보여준다는 점은 감안해야 하지만 포항이 버티는 힘은 충분히 보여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어집니다. 다음은 양팀의 예상 라인업과 부상자 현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홈팀 서울의 예상 라인업과 부상자 현황입니다. 서울은 이번 일정에서 지동원과 강성진이 부상으로 결장이 예상되어졌고 윌리안의 복귀 소식도 찾아볼 수 있었는데요. 어느 정도 휴식일을 가졌기에 핵심 자원이 가동이 가능하다는 점은 긍정적이라 볼 수 있지만 여전히 최근에 서울이 선수비 후역습을 지향하는 팀에게 고전했던 점을 고려했을 때 마냥 긍정적이라 보여질 순 없었으며 이번 경기에서 포항의 역습을 어떻게 대응하느냐가 관건이 될 전망입니다.
다음은 포항스틸러스입니다. 포항은 이번 일정에서 많은 선수들의 복귀가 예정되었는데요. 무엇보다 퇴장 징계를 마치고 복귀하는 하창래와 신광훈과 심상민, 그리고 김종우와 정재희까지 총 5명의 선수가 이번 일정에서 복귀할 예정이며 대부분의 선수들이 휴식기를 가지면서 체력적으로 문제가 없을 전망이며 충분히 본인들이 해오던 축구를 구사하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은 포항입니다. 다음은 해외 유명 베팅업체에서 부여한 배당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외 유명 베팅업체인 bet365에서는 홈팀 서울의 승리에는 2.38의 정배당을, 무승부에는 3.30의 배당을, 원정팀 포항의 승리에는 2.90의 역배당을 부여했는데요. 부여된 배당들이 근소한 차이를 보이고 있기에 무승부 쪽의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경기라 느껴졌고 최근 포항이 서울에게 약세를 보였다는 점을 고려한 배당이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다음은 언더 오버입니다. 2.5의 기준에서 보았을 때 오버에는 2.05의 역배당이, 언더에는 1.75의 배당이 부여되었는데요. 현재까지는 모든 업체의 배당이 오버 쪽으로 기울고 있음을 확인했으며 이는 반드시 경기 시작 직전까지 체크해보시는 것을 권장드리면서 오늘의 결론을 말씀드리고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일정을 앞두고 서울에게 포항은 결코 만만한 상대가 아닐 전망입니다. 빠른 공수전환과 측면에서의 공략으로 역습 제어의 약점을 보이는 서울을 충분히 공략할 수 있는 포항인데요. 또한 포항이 수비와 역습에서 강세를 보이고 있으며 서울이 이러한 팀을 상대로 지난 경기에서 고전했다는 점을 보았을 때 충분히 포항이 본인들의 축구를 구사하면서 저득점을 만들어내면서 후반의 뒷심을 발휘해줄 여지는 충분하다고 판단했습니다. 물론 서울도 홈에서의 성적만 놓고 본다면 결코 만만하게 볼 수는 없다는 점에서 이번 경기는 저득점 쪽의 접근과 무승부 쪽의 과감한 접근을 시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보다 안전한 선택지가 필요하신 분들께는 포항의 핸디캡 승리 쪽 접근도 권장드려보면서 오늘의 경기 분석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한 배당 변동에 따른 실시간 추적과 최종 예측은 베팅 마감 직전까지 이루어져야 합니다. 위 부분을 참고하는 베팅이 아닌 더 근시적인 결과는 배당률 흐름의 변화 및 경기 시작 전 결장자 정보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함께 베팅으로 더 효율적인 승률을 만들고자 만들어낸 채널입니다. 모든 경기를 영상에 담아내기에 한계가 있습니다. 이외 다른 경기들의 정보와 결과 예측 및 더 많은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분석방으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최선을 다해보이겠습니다.